야! 와, 저 폭탄 살인마 미쳤구만. 이블린 구엔? 아, 새로운 deck 진짜 많이 생긴다.
춤추며 걱정을 떨쳐봐요.
이거 한 대 맞아줘야 될 것 같은데.
어서 오세요.
빠라라라.
사모회님 구독 감사합니다.
응? 구독 감사요. 음...
의상이 좀
뻔한 시간 좀 이따 쓰고. 빠람빰. 광경 좋네.
내가 허락할 때 입을 열어라.
챗 호불.
거울의 실력을 보여봐라.
응. 첩 저접 저접. 들어오를 주세요. 하나 둘. 뭉개 좋고요. 오케이.
저들은 도망치지.
우린 갈 수 있다. 그웬.
그분께서 내 모습을 볼 수만 있다면.
와우. 자, 요거부터 가요. 아군 하나를 처치 후 찾아봅시다. 요거 분명히 잡을 게 있을 건 상대방. 아하우. 그래, 아까부터 있어 보이더라.
시간 낭비하지 말고
오케이.
아는 거지.
하나 잡아 묶을게요. 거슬리긴 하네.
실력을 보여봐라.
홀리 쉣. 음. 이래가면 이 수법이 제일 낫긴 하겠다. 가자. 음.
찾으면 그렇겠지. 저 너머의 존재가 되겠지.
오케이.
역시 너다워.
저건 다음 턴 죽이고. 어? <laughs> 세상에 마상에.
님 그럴 수 있죠. 그렇게 볼 수 있어요. 이게 뒤에 이걸 날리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. 음. 하여 원천 유저.
처음이신가요? 그럼 신기하시겠군요.
님 여기까지 올, 올 줄 몰랐네요.
너무나 놀라워요. 정말 신기하다고요.
정말 신기하다고요.
킨드레드의 가면은 전에도 본 적이 있지.
나서스.
우리는 모든 것의 주위에 머물러
이게 에프피에스가 육십이에요. 좀 이제 빨라졌다는 거고.
처음이신가요? 그럼 신기하시겠군요.
너무나 놀라워요. 정말 신기하다고요.
음. 정말 신기하다고요.
요리 드릴까요?
알게 될 거야.
알게 될 거야.
너무 걱정 마. 이게 처음은 아니니까.
야, 상대방 또 저렇게 도망가네.
어디에 뭘 숨겨놓을지 좀 들여다볼까?
아, 그래요? 이블린 나빠요.
바로 이거야.
음, 이블린에서 튀어나오면 되게 골치 아파지는데. 와우. 자, 일단 뭐 이제 아몰랑 갑시다. 아, 이거밖에 없나? 뭐 일단 달려요. 이거밖에 없다.
죽음을 더 강해진다.
오케이.
삶과 죽음 다 잠시 얽혀있지.
나서스 level up. 촉. 넌 다음 턴에 죽어있다, 이씨.
아는 거지.
핫! 아, 일단 카이사 deck이네요. 음, 광경 하나 두고 못 갈까? 야, 씨, 거머리 또 나오네. 망할 거머리 놈. 우, 운동 줬어.
생명은 하늘의 주방에 불과했다.
어떤 고기를 줄까? 까만 까만. 상대방이 뭐 세게는 못 나올 테고.
규칙을 어기다 살짝 피해가는 것뿐이라고.
샵.
여판 좋네요. 일단 넘어가고 한 번 더 때려야 되나? 애매모호하네요. 할 게 딱히 없어.
복수도 하고 사기꾼도 없애고 어때, 괜찮지?
최최최렛 최최렛 킨도 좋고
치고 빠지기.
넘어가.
생명을 끌어안고
음...
생명을 구할 수만 있다면.
일단 뭐 저거라도 하나 일단은 뭐 끊고 시작합시다. 일일째라도 좀 소중하니까. 하나
아는 거지.
망했는데. 스택은 잘 쌓았으나 거기까진가요? 아유, 이키. 음, 넘어가 봐야겠다. 일단 저거는 뭐 어쩔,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
알게 될 거야.
얘라도 뭐 level up 시켜야죠. Level up. 킨드.
전부 다.
음,
말해 뭐해, 행동으로 보여줄 텐데.
저기도 level up이네요. 나서스.
난 느낄 수 있어. 공허의 기운.
음,
배신이 슈리마를 땅에 묻었지만 희망으로 되살아났다.
뭐 어쨌든 여기서는 그냥 킨드 죽이고 가야겠네.
광활한 땅이네.
정당하게 되찾겠어.
Oh my god. 뭐 어쨌든 뭐 나쁘진 않아요.
싸워야만 한다.
음, 가야고. 넘어가고
아이들을 구해.
출발.
망설이지 않아.
빼고씨.
안녕.
음,
광활한 펼쳐져 있구나.
음흠. 일단 뭐 카이사까지 제거돼요. 다음 턴. 핫! 어우, 무한폭탄 deck. 다 버립시다. 이거는 뭐 핸드가 너무 안, 안 좋아서 나쁘지 않게 나오긴 했네.
생명은 하늘을 조각내는 비라이까.
좀 천천히 갑시다. 다음 턴에 이제 걔만 안 나오면 되는데. 주관자 좋네. 오케이, 질량 안 나왔다. 어? 우와! 아니 이곳은? 솔직히 저건 좀 심하잖아. 아, 주관자 좋고요. 와우. 상대방 좋아요. 뭐 일단은 킨드로 갑시다.
아무것도 아니야.
함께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야.
망설이지 않아.
야, 저걸 또 섞어 넣는다고? 음... 홀리 쉣. 음흠. 자, 잡아먹고요. 일단 가시는 좋다.
복제의 신을 찬양하라!
음. 찹. 아. 씨, 못 막네 이거. 그렇다면 요걸로 요거를 한 번 더 치고. 음. 킨드레드 level up.
우리가 기억에 남겠는걸?
음흠.
일단 뭐 부활시켜봅시다. 아, 상대가 뭐, 뭐 이렇게 쓰려고? 대단하구만. 와, 나스. 야, 상대방 이걸 참어? 넌 죽었다, 야. 저게 세 개라고요? 지렸구나. 지렸어.
시간이 감기고 있어. 시계처럼 말이야.
킨드레드 가문은 전에도 본 적이 있지.
우리는 모든 것의 주인이 머문 것.
음. 뭐 일단은 뭐 밀어붙일 수는 있어요. 뭐야 이거 씨. 숍.
운명의 굴레 절대 멈추지 않는다.
나서스 레벨업. 짭. 캬. 나서스 이러보니까 좀 세긴 세네. 저 폭탄 세 개로 뭐 하려고? 음흠. 우와, 네 개야. 야, 폭탄 뭐 전문가야? 몇 개나 모으려고? 들어오러 봅시다, 일단. 음. 볼 줄 아세요. 오케이. 끝인가요, 상대방? 갑니다! 킬가! 우후! Good shot, good shot.
잠시 기다리시오.
음흠. 우와, 씨. 몰라. 네가 무야호가 있는지 보겠어. 가자! 킬가! 얍스! 와. 저 폭탄 살인마 미쳤구만. 우와. 뭐야. 아, 조이 솔. 근데 좀 부담스럽다, 솔직히. 알겠다. 잘 버텨봅시다.
아!
바보야! 현실이란 이해할 수 없는 일 앞에서 정신이 무너지는 것뿐이라고!
아까 전에 그거 큰일 났다.
인식의 전환은 필요한 시기라고!
이거 침묵 뭐 좀 나중에 좀 피곤해지는데. 아, 망했어요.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번 판. 첩. 아,
거기서 뭐해?
뚜뚜루따따. 음흠. 일단 뭐 여기까지는 맞아요. 명소 하나를 뽑는다. 솔직히 이 정도면 쓸만해. 명소 못 찾게 찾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
날 알잖아, 꼬마야. 넌 날 알고 있다고.
넌 날 알고 있다고. 하... 어우, 큰일 났다. 고의가 대성하겠는데?
공기가 널 배신하는구나.
에이야. 망했어요.
난 갈 수 없다고.
하나, 둘. 요거부터 일단 컷 해놓고 봅시다. 부활.
인식의 전환은 필요한 시기라고!
일단 나와서 올릴게요.
우린 오래전에 새겨진 발자취에 서 있다.
이거는 뭐 딴 거 할 거 없지. 일단은 나와서 올린다고 생각하는 거야. 봉우리, 어...
누군가를 찾고 말겠어.
일단 그거시. 이건 일단 그것이 합시다.
난 조이야.
필각이라서.
넌 이름이 뭐니?
상대방이 뭐 어쨌든 이거는 뭐 쓸 수밖에 없는 타이밍이라. 따란 따란.
와, 영코스트는 안 나왔고.
내가 잊혀준다면 안 돼.
우린 요거 뽑았어? 오케이! 힐가! 좋아요? 야, 판단 나쁘지 않았다.